자, 오늘의 집은 야당역을 도보 십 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 있는 정남향 포베이 구조의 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. 이 파주 쪽에서는 아마 가장 저렴하지 않을까 싶을 만한 오늘의 집인데요. 이억대로 분양을 하고 있고 실입주금은 천만 원만 있으시면 됩니다. 오픈한 지 두 달밖에 안 됐는데 벌써 많은 호실이 분양이 완료되고 있으니까요. 오늘의 집 영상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대표 공인중개사 이 대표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, 야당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는데요. 저희가 그동안 소개시켜 드렸던 대형 평수의 집이라던가 단독주택 타운하우스 현장 내에서는 느껴보지 못할 만한 매력적인 분양가로 오늘의 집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분양가는 이억대고요. 실입주금은 천만 원만 있으시면 되는 오늘의 집입니다. 정남향의 포베이 구조다 보니까 하루 종일 햇볕도 정말 잘 들고요. 내부 사이즈도 나쁘지 않게 나왔기 때문에 이 인 가족, 삼 인 가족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오늘의 집인 것 같습니다. 주차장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게 나왔기 때문에 초보 운전자분들도 편하게 주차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지금은 한 동짜리 건물이지만 앞으로 두 동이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예정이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픈한 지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지금 벌써 많은 호실이 분양이 완료되고 있습니다. 오늘의 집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빠른 연락 부탁드리고요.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냉장고까지 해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서 오늘의 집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오늘의 집 입구부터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네, 오늘의 집 전실 입구입니다. 제 기준 왼쪽에는 신발장 네 칸 준비되어 있고요. 허리라인 시공도 되어 있어서 가벼운 짐 같은 거 놓으실 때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반대편에 일괄소등 스위치 마련되어 있고요. 바닥은 띄움 시공도 높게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실 때 편하실 것 같습니다. 중문은 삼연통 슬라이딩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입구 쪽에 공용욕실 준비되어 있어서 동선상으로도 굉장히 편하실 것 같고요. 옆쪽에는 삼 번 방 준비되어 있습니다. 화면상 뒤쪽에 주방과 거실, 그리고 안쪽에는 일 번 방과 이 번 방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구조인 것 같고요. 가장 먼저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.
네, 이어서 오늘의 집 거실입니다. 거실 아트월관 사이즈는 삼 점 팔 미터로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물론 대형 사이즈의 집처럼 거실이 굉장히 크게 준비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작지만 알차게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삼 인 가족 정도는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의 집의 가장 큰 장점은 남향집이기 때문에 이렇게 채광과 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앞쪽 부지도 여유로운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동이 올라가도 채광과 환기가 굉장히 앞으로도 계속 우수할 것으로 예상되는 오늘의 집인 것 같고요. 천장에는 실링팬과 에어컨이 잘 설치되어 있어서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트월 공간 자체도 그래도 나쁘지 않게 시공되어 있어서 칠십오 인치 정도 티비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반대편 소파 공간도 여유로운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삼에서 사 인 정도 소파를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어서 맞은편에 있는 주방 공간인데요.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일랜드 식탁은 legroom도 잘 낮아 있어서 식사 자리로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삼 인까지는 식사 자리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인덕션 삼 구와 함께 대형 사이즈 후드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주방 벽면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물 튀겨도 걱정 없이 이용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전자제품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잘 준비되어 있고요. 사각 싱크볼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반대편에는 냉장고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는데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냉장고까지 해드리니까 가전 옵션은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오늘의 집 첫 번째 방부터 순서대로 나머지 공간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의 집 가장 안쪽에 있는 안방 공간입니다. 안방의 사이즈는 삼 점 이 미터에 삼 점 오 미터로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는데요. 원하시는 인테리어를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옆쪽에 침대 놓고 여유 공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여유롭게 인테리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에어컨과 함께 환기창도 대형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오늘의 집 포베이 구조의 남향집이기 때문에 안방도 이렇게 햇볕이 굉장히 잘 드는 모습이고요. 안방 안쪽에는 베란다 공간 준비되어 있는데요. 환기창도 대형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. 벽면은 탄성코트 시공되어 있습니다. 수전과 함께 콘센트, 배수시설까지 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오염 걱정 없이 세탁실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어서 부부 욕실입니다. 부부 욕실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는데요. 웬만한 집 공용 욕실 정도의 크기다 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샤워 시설과 함께 거울, 수건 수납함, 매립형 세면대, 양변기까지 잘 준비되어 있고요. 전체적으로 공간에 여유가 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을 만한 부부 욕실인 것 같습니다.
자, 이어서 안방 바로 옆쪽에 있는 오늘의 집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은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만한 공간인 것 같고요. 사이즈는 이 점 육 미터에 이 점 일 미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공간도 같은 방향으로 환기창이 나져 있기 때문에 똑같이 채광과 환기를 느끼실 수 있을 만한 공간인 것 같고요. 입구 쪽이 또 미닫이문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을 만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의 집 세 번째 방입니다. 입구 쪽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활용도 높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세 번째 방의 사이즈는 이 점 칠 미터에 이 점 사 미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녀방으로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뭐 서재방이나 취미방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환기창도 같은 방향으로 나져 있기 때문에 채광과 환기가 굉장히 우수한 세 번째 방입니다. 네, 이어서 공용욕실입니다. 공용욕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는데요. 샤워 파티션과 함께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고 수건 수납함과 함께 엘이디 거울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젠다이 선반, 매립형 세면대, 양변기까지 잘 준비되어 있고요. 오늘의 집 욕실 양쪽 다 공간이 잘 나왔고요. 단차도 굉장히 높게 잘 나왔기 때문에 물튀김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공간 자체도 다 여유롭게 나왔기 때문에 자녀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욕실 공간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의 집 어떻게 보셨나요? 정남향의 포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구조인 것 같고요. 무엇보다도 분양가가 정말 저렴하게 나왔고요. 실입주금도 천만 원만 있으시면 되는 오늘의 집입니다. 정말 매력적인 분양가와 함께 내부도 잘 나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택해 주실 만한 매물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집 오픈한 지 두 달밖에 안 되었는데요. 벌써 한 호실씩 빠르게 분양이 완료되고 있습니다. 빠른 연락 부탁드리고요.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냉장고까지 옵션으로 해드리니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서 저희는 앞으로도 계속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.